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공릉종합사회복지관 청춘아카데미 여러분들을 만나러 이가영 강사가 왔습니다. 우리 인생은 공수래 공수거입니다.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거지요. 그럴 거면 우리 한번 이왕 사는 인생 즐겁게 살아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여러분들과 즐거운 인생을 한번 노래로 불러볼까 합니다. 지금부터 이가영 강사와 함께 즐거운 인생으로 가요. 에이, 짠짠짠. 자, 노래 제목이 즐거운 인생입니다. 자, 몸을 이렇게 가볍게 움직이면서 우리네 인생 100년도 못 살고 가는 것을 마치 천년을 살 것처럼 설쳐대는 사람들아, 어차피 인생은 공수래 공수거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인생인 것을 가다가 웃다 가면 쉬었다 가세. 거성진 가락에 덩덩쿵 춤추세 즐거운 인생. 자, 2절도 가봅니다. 준비. 덧없이 짧은 우리네 인생 슬퍼 마라. 하루하루를 보람 있게 살아가면 되는 것을. 어차피 인생은 공수래 공수거 맨몸으로 왔다 맨몸으로 가는 인생인 것을. 가다가 힘이 들면 쉬었다 가세. 흥겨운 리듬에 마음껏 춤추세 즐거운 인생. 어차피 인생은 공수래 공수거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인생인 것을 가다가 못 가면 쉬었다 가세. 구성진 가락에 덩덕쿵 춤추세. 즐거운 인생. 짜짜라라 짜짜짜. 구성진 가락에 덩덕쿵 춤추세. 즐거운 인생. 아, 제목만큼 가사 내용도 아주 즐겁게 흐르는 그런 노래입니다. 자, 최예선 이분은 실버 가수시요. 실버 가수. 그럼에도 불구하고 즐거운 인생을 사시려고 노래를 부르신다고 합니다. <laughs> 자, 제목이 뭐라고요? 즐거운 인생. 자, 그럼 소절소절 한번 따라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네 인생 시작. 우리네 인생 100년도 못 살고. 몇 년이요? 100년도 못 살고. 시작. 100년도 못 살고 가는 것을 시작. 가는 것을 마치 천년을 살 것처럼 시작. 마치 천년을 살 것처럼 설쳐대는 사람들아, 사람들아, 설쳐대는 사람들아. 시작. 설쳐대는 사람들아. 어차피 인생은 시작. 어차피 인생은 공수래 공수거. 시작. 공수래 공수거. 빈손으로 왔다. 시작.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시작. 빈손으로 가는 인생인 것을. 시작. 인생인 것을 가다가 못 다가면. 시작. 가다가 못 다가면 쉬었다 가세. 시작. 쉬었다 가세. 구성진 가락에 구석이 뚝 떨어져요. 구성진 가락에 덩덕쿵 춤추세. 시작. 구성진 가락에 덩덕쿵 춤추세. 즐거운 인생. 시작. 즐거운 인생. 자, 1절, 2절 가사가 좀 다르지만 리듬을 자꾸 들으면서 익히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주에 맞춰서 함께 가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시작. 우리네 인생 백년도 못 살고 가는 것을 마치 천년을 살 것처럼 설쳐대는 사람들아, 어차피 인생은 공수래 공수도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인생인 것을 가다가 못 가면 쉬었다 가세. 손가락에 덩덩쿵 춤추세 즐거운 인생. 제2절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시작. 우리네 인생 백년도 못 살고 가는 것을 마치 천년을 살 것처럼 설쳐대는 사람들아, 어차피 인생은 공수래 공수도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인생인 것을 가다가 웃다 가면 쉬었다 가세. 손가락에 덩덩쿵 춤추세 즐거운 인생. 자, 2절도 가보겠습니다. 에이 짜란짠. 준비 하나 둘 시작. 덧없이 짧은 우리네 인생 슬퍼 마라. 하루하루를 보람 있게 살아가면 되는 것을. 어차피 인생은 공수래 공수도 맨몸으로 왔다 맨몸으로 가는 인생인 것을 가다가 힘이 들면 쉬었다 가세. 긍정 믿음의 마음껏 춤추세 즐거운 인생. 어차피 인생은 공수래 공수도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인생인 것을 가다가 못 가면 쉬었다 가세. 구성진 가락에 덩덩 춤추세 즐거운 인생. 구성진 가락에 덩덩 춤추세 즐거운 인생. 아, 이 노래 한 곡이 우리를 이렇게 즐겁게 만드나 봅니다. 오늘도 공릉종합사회복지관 여러분들과 이렇게 즐거운 인생을 외쳐보았습니다. 자, 말로만 하지 말고 우리의 즐거운 인생, 이 인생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더 즐겁게 만들기 위해서는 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운동도 하시고 노래도 부르시고 행복한 일을 많이 만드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공릉종합사회복지관 청춘아카데미 노래교실 이가영 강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